안녕하세요. 데브올의 카노입니다. 오늘은 보드게임 지도사 자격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드게임에도 자격증이 있는데요. 오늘은 보드게임 지도사라는 자격증에 대해 이야기해보도록 할게요. 보드게임 지도사는 한국보드게임산업협회에서 주관 및 발급하는 민간 자격증으로 전문적으로 보드게임을 가르치는 보드게임 지도교육을 받은 사람에게 부여하는 자격증입니다. 보드게임 지도사 자격은 1급과 2급 두 가지로 있고요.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일정 시간의 보드게임 관련 교육을 이수해야 하고요. 한국보드게임산업협회에 등록되어 있는 위탁교육업체를 통해 교육을 이수하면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격증 교육은 금액이 발생하고 위탁교육업체별로 교육 내용이 약간씩 다르니 이 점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국보드게임산업협회 2급 자격증을 소지하거나 보드게임 관련 자격증을 소지하거나 보드게임 수업을 16시간 이상 이수한 사람만 취득할 수 있다고 하네요. 놀이속의세상, 젬블로, 행복한바오밥, 코리아보드게임즈 등 자세한 위탁교육업체는 한국보드게임산업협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다고 하네요. 보드게임 지도사 자격증은 주로 학교에서의 방과후 교실, 어린이집, 문화센터, 복지관 같은 교육기관에서 많이 활용되고 있다고 하니 이참에 보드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보드게임으로 약간 취미적으로 약간 직업을 갖고 싶으신 분들은 보드게임 지도사 자격증을 취득하셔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보드게임 지도사 자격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직접 홈페이지에 방문해서 이런 자격증을 어떻게 따는지, 어떻게 해서 이제 이수를 하는지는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